자, giới thiệu đi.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캔디입니다.
캔디랍니다.
Ở đâu vậy?
캔디, 캔디.
네, 키위.
Vô đâu vậy? Vô đâu vậy?
왜?
자, 여기 안 괜찮아.
괜찮아?
안 괜찮아.
야, 여기는 왜 안 나오지?
Em ơi, 낸지.
응? 내가 소스.
캔디.
캔디?
My home candy.
아, 집에서 캔디라고 한대요. 집에서. 집에서 캔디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안 나와.
자,
왜 없어? 아, 네, 있어, 있어, 있어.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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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Ở đâu vậy? Rồi, có rồi, có rồi. Ok, có rồi.
오케이.
여사 집에 끌. 아, 왜냐면요. 요즘 조회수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요.
오, 예!
조회수 좀 나오게 하려고
Đẹp quá.
예!
좀 끊어서 했습니다.
Nói dốc. Nói dốc quá.
이쁘네.
오, 야, 카메라!
자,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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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저도 먹고 살아야죠.
Chào em cả vô, chào em cả full luôn.
Em ơi, 뭔지라. <laughs> 자,
Chết rồi chị.
Chết rồi, chết rồi.
자, 자, 자,
Này là tay kia đi rồi.
꺼.
자, 여러분. 아, 편집은 지금 실시간 방송이기 때문에 이거 촬영 녹음을 하지 않습니다.
Rồi vô.
그대로 있는 대로 날 것으로 바로 합니다. 자,
아, 그리고 내가 올리지 마. 다음에 제대로 올려줄게.
그리고 다음에 자, 여러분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나이.
오, 야. 야, 캔디 진짜 섹시한데.
자, 여러분 하나씩 하나씩 질문하셔야 됩니다. 오, 영상 잘 받는다.
와.
자, 해봐요.
오.
Bao tuổi?
20.
20살이라고 합니다. 20살. 20살. 네, 모유님 어서 오십시오.
야, 야, 야.
스물하나.
Đẹp hả?
네.
Cái này là
또 마이 7군에 산다고 합니다.
Chí
호치민 사람이라고 해요. 아, 뭐, 사이공.
어.
뭐 사이공?
아니, 내 거.
메콩 하다.
네.
ớt kìa, ớt.
An Giang.
앵양.
네.
아, 안장성 사람이라고 하네요. 안장성 사람이고요. 안장성 사람이고 지금 7군에서 거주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Bỏ cái tay xuống là đẹp.
응.
Quá chứ rồi.
겁만만. 안경 쓰는 사람을 저보고 소개해달라지 말고요. 댓글에다가 댓글로 쓰세요.
야, 이렇게,
여기 말고 영상 밑에 댓글에다가 쓰세요. 와우.
좋대.
쓰면 됩니다. 쓰면 돼요. 자, 뭐 궁금하신 게 있으면 질문하십시오. 궁금하신 거 있으면 질문하시고, 이용성님은 그 아가씨 나왔던 영상 밑에다가 쓰세요.
우리가 이거 닦아야 되고, 그,
쓰시면 됩니다. 커플, 아니, 우리끼리 커플은 아니고. 아유, 저는 커플 아니에요.
저는 커플이 아닙니다.
어,
남자친구를 오늘 소개해 주는 걸로. 오늘 컨셉이 그겁니다. 오늘 컨셉이에요. 맨날 앉아가지고 그냥 어떡하지 어떡하지만 하다가 아 이거 가끔 웃을 수 있는 것도 있잖아. 한 번씩. 관심 없으면 드려보십시오. 오! 아니, 저요? 저는 뭐 괜찮습니다. 여러분 궁금한 거 빨리 질문하십시오. 카톡 아이디.
아,
나이는 넘버에 불과합니다. 그러죠? 몇 살까지 가능하냐? 몇 살까지? 몇 살 괜찮아요? 응? 남자친구.
Đúng là làm YouTube nó làm nói chuyện anh đó.
없어.
네. 네. 몇 살 아닌데? Bao nhiêu tuổi rồi?
Hôm nay 30. Nè.
30살 넘어도 된답니다. 20살인데 30살 넘어도 된다고 합니다.
Ông nội kia hỏi 40 tuổi được không?
아,
몰라, 이거.
너무 또, 몇
Nè, 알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된대요.
Ok, ok, ok.
여기는, 오케이?
Ok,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 또? 너희 됐디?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냥
괜찮답니다.
응?
탈모 가능한가요?
아이돌? 없어, 콩콩.
아, 탈모.
언니 똑같구리야.
꺾었다. 또,
Có tóc hả? Tại sao?
자, 왜요?
왜? 왜?
왜?
왜요?
검색하.
왜요?
잠깐, 나 장난 좀 치고 올게.
검색하.
좋아, 좋아, 좋아.
야,
좋아요.
예쁘다.
Boyfriend.
예쁘대요. 상관없대.
야, boyfriend.
아니, 어르신 좀 빠져주세요. 어르신 빠져주시죠.
Cái quần.
Đẹp không xấu không? Mập như heo vậy.
nem마.
Đẹp mà.
nem마?
아, 야, 진짜.
nem마.
야, 캔디야. 저, 어다이 김자.
Nè, nè, nè.
nem마.
야.
문사장님 어서 오십시오. 하루에 4번 인사하기는 처음인 듯. 아, 좀 있으면 또 해야 돼요. 또 이제 비장에 또 미모를 갖춘 여인이 또 있습니다.
Nóng quá vậy.
선수는 원래 마지막에 나오는 거잖아요. 아, 시어머니랑 같이 살 수 있냐고?
Ừ, 왜요? 왜요?
몇 점, 음냐오, 썸덕하?
그 어떤 새끼인지 계속
안 돼요.
안 돼요. 여기는 안 된답니다.
시어머니 얘기만.
시어머니랑 같이 살기 안 된답니다. 여기는 안 된답니다. 안 교수님한테 카톡 때리라고 부탁드립니다. 아니, 카톡 때리라고 하는 거 말고요. 저한테 그러지 마세요. 저한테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는 이 아가씨한테 캔디한테 관심 가져야지 형한테 관심 가지면 안 돼요.
사랑해요.
여기서는요, 흥한테 관심 가지면 안 돼요. 캔디에게 관심 가지시고, 그 영상 댓글에다가 쓰십시오. 아가씨가 참하고 예쁘네요. 오, 뭔가 이제. 양 감독님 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양 감독님 때가 아니고요. 여기는 낌짜 감독님 댁입니다. 남친 몇 명 사귀어봤어요? 남자친구.
남자친구 없어요.
캔디야.
없어요. 여봐.
네.
엠라,
Baby, baby.
Em bẩm sinh. <laughs> Chị ơi, bạn em vẫn bẩm sinh rồi.
저요, 착,
없어.
엄마.
Mà nóng hả?
아, 뭐나.
Không nóng cái bạn bạn kìa.
꽁!
두 번 있었대요, 두 번.
Lên đậu đi.
저 새끼가, 이 새끼야. 꽁을 가니까.
두 번 있었다고 합니다.
Cái bên này á.
<clears throat> 두 번 남자친구가 있었대요.
들었어.
찢어졌답니다.
예, 아니 제가
50대 초반인데 베트남가 되나요?
까이, 까이.
남무이도. 아빠보다 나이가 많아. 아빠 나이. 아빠.
50.
먹을 때
남무.
Không
아, 아빠하고 동갑이네.
좋아하는데.
야, 아빠하고 동갑인데.
Suy nghĩ như thế nào?
남무이. 잠깐만. 남무이.
남문이, 응? 좋아. 남문이 싫어.
여기까지만 얘기하네요.
Phải con trai Việt Nam
제 친구 하면 소개해드리고 싶네요. 호프집 사장님. 예.
là tao con trai Việt Nam không quen
예, 갈수록 태산? 아이고, 갈수록 태산도 좋은 거죠. 가끔.
chuyện cho vui thôi.
자, 여러분, 궁금하신 거 질문하세요.
Cái này là nghiêm túc rồi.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아.
아빠, 아, 이거 고향은 안장이랍니다. 메콩 아가씨예요. 메콩 아가씨, 메콩강 아가씨고, 메콩 평양의 아가씨고, 20살이고, 지금은 7군에 살고 있다고 합니다.
야, 너 네가 무슨 친구냐, 꽁땀.
나이 40 넘어 괜찮습니까? 40까지는 괜찮답니다. 40 넘어, 40까지는 괜찮다고 했어요.
Em cao bao nhiêu? 1m64.
164랍니다. 164. 오, 키 큰 편이네요. 오늘 소개팅, 네, 오늘 소개팅이에요. 조금 기다리십시오. 한 명 더 있습니다. 아, 마무리 바이? 마무리 바이 또.
Ok.
오케이래요, 그냥. 37에 오케이래요, 그냥.
Cao 베트남.
베트남에 오래요. 베트남에 오래요.
Corona là con mình.
오, 예쁘다. 오, 냅게.
예, 감사합니다.
아, 여자분이 한국분 같아요. Em cơ người Hàn Quốc.
Cái này có chanh phải không?
Em nhân cơ người Hàn Quốc.
Chanh.
Giống, giống, giống sao?
짠.
Ừ. Ăn có vị chua chua.
그런 소리 듣나 봐요. 머리 염색하고 가야 되나?
맛있다고.
글쎄요. 그건 뭐 알아서 하시고.
Rồi kêu chồng mà vô giới thiệu cho ba.
맛있다는 거 너무 많이 먹겠다.
안녕하세요. 뭔 일이에요? 아, 오늘 그 소개팅 프로그램 가끔. 아, 도시정벌님 여기 보니까요. 와, 막 모델들, 배우들도 있고요. 여기, 와, 분위기가요. 오늘. 오, 어마무시합니다.
Đẹp chưa?
네, 베트남에 바로 가고 싶네요.
감사합니다.
한국에 온 남자들이 열심히 할 것 같은데 여친하고 25살 차이나죠?
Nó đeo vậy
주변 보는 시선 어떨까요? 그건 본인이 알아서 하는 거고.
nó đeo như ton hả?
여기냐고, 여기는 그 어달라다 어달라다.
Đúng không ạ?
아니야, 너, 야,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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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
Hồ Chí Minh City.
코리아 서울.
Hồ Chí Minh City.
여기는요 빙홈입니다.
인형입니다.
예, 한국에서나 좀 눈치 보이겠죠? 그건 알아서 할 일이고.
안녕.
자, 여러분 궁금한 거 있어요? 없어요? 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그 영상 밑에 댓글로 쫙 뭐 연락하고 싶으면 본인의 연락처를 주고 아가씨 연락처를 물어보는 거는 그게 좀 실례죠.
어? 온라인, 그래갖고, customer, 음료, 김차, 월,
Ờ.
40까지는 괜찮답니다.
쌀이야, 레이저, 온라인
37 오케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50은 아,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Tôi xong
자, 여러분 궁금하신 거 없죠? 궁금한 거 없으시면 또 다른 미녀가 또 나옵니다.
nó đang nè 베트남 mỹ vô.
건관한.
아, 오케이. 비막, 비막.
아, 비마.
다음에, 다음에.
아, 다음에.
아, 비막.
다음,
Next, next.
이부.
다음에. 아, 다음에. 오케이. 그러면 남자들이 매너가 있지. 여자들 거 물어보고 남자들 걸 먼저 보여주고 여자들이 착하게 해야지.
뭐를?
연락처를, 전화번호를.
그럼 남자가 먼저 해야지. 어떻게 여자 연락처를 먼저
이상하네.
사랑해.
아, 나와봐,
자,
사랑해.
나와봐, 나와봐. 그냥 그대로 진행해.
여러분
네, 사랑해요.
사랑해요.
저리 가, 이 새끼야. 가, 가, 가.
<laughs> 아, 어르신 갑자기 왜 남이, 어르신 갑자기
야, 야, 야. 재떨이, 재떨이 갖고. 재떨이, 깨똑, 깨똑.
약간 또, 왜 갑자기 분위기를 확 깨네 그냥.
Kết thúc hả?
아, 저 얼굴보다 이 얼굴 보니까 다들 막 놀랄 거지?
아, 아우, 분위기 깨네, 분위기 깨.
Cho gọi ngoài thì mất tiệt quá.
아,
댓글이 안 올라오는구나.
안 올라오지, 당연하지. 아우, 갑자기.
뭡니까 갑자기?
예, 아, 여러분, 좀 이따 할게요. 조금 이따. 이거 NG야, NG, NG.
김짜님 느끼, 예, 안녕하세요. 누군데 나 아는 사람들이야?
예, 사이맨님. 아, 여기, 이게 NG, NG, NG. 이따가, 이따, 이따. 여러분, 댓글로 연락 주십시오.
야, 너 다시,
댓글로.
Học chị
야, 너, 다시.
<laughs>
김사님 안녕하세요.
예.
Ồ, 오빠 là 한국.
어우, 방송사고 깜짝 놀랐네.
오.
오, 깜짝 놀랐어요.
김사님 안녕하세요.
어?
어우, 깜짝 놀랐어요.
나 다 알아. 오빠 유명해 한국에서.
어우, 깜짝이야. 갑자기,
그죠?
어우, 깜놀했어요. 저 갑자기, 어우, 야.
없습니다.
자, 형아,
Hương ơi.
형아, ở đây.
Sao là sao?
형아, 둘이. 야, 이거 좀, 이거 공격 마.
Sao?
예.
Em làm việc gì?
Em làm việc gì?
Study.
Study. 공부한대요. 네, hai con gái. 네. 아, 방에 보일러 좀 올리래요.
왜?
<laughs>
덥게. <laughs> 예, 공부한답니다.
죽을래?
자, 여러분 관심 있는 분들은 댓글로 본인의 연락처를 공개하시고
Quá trời cười kìa. Bà Ngọc cười vậy.
대시 해보셔도 됩니다. 웃자라고. 아, 순간의 선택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빠이빠이.
바이바이 합시다.
Bye bye. 안녕.
안녕.
Bye.